되게 신기한 새끼들이네. 출신, 나 우리 위나라 애들 어디 갔을까? 대부분 아직 다 그대로 포로 잡혀있는데 조인만 그 틈에서 넘어갔네? 허허. 아니, 어, 엄백호? 우리 엄왕? 서왕 어디 갔냐? 서왕 또 위, 다 근데 촉 포로야 근데 애들이 웬만하면은. 사오리. 아니, 다시 가자. <coughs> 애들이 다 웬만하면 포로 됐구나 애들한테. 아이고 불쌍한 새끼들. 조인은 헝가리로 갔고, 우리 잔다르크 님께서는 프랑스 있는데 영국으로 가셨고, 어? 하우이아는 촉에 압류해. 아니 이 새끼가 촉을 질 멸망시킨 나라로 갔어. 사마인 그리스로 갔고, 상황 헝가리, 장료는 어디 간 거야? 촉! 호전은 고르거스. 아, 조선을 한 명도 안 오네. 아 근데 조, 근데 장료랑 하우이는 뭔 생각으로 다시 촉을 한 거냐? 저기 어이가 없는 새끼들이네? 히로시마? 어, 내 할 바 아니야. 자, 그럼 오늘도 새로운 아이템 얻어보러 갑시다. 그때 보니까 그 유럽 쪽에 많더만. 그런 땅이 그 성스러운 그로브나 그런 게 많더라고요. 유럽 쪽에. 초강대가 될 듯. 그러게요. 위나라를 흡수한 것도 모자라서 지금 장료랑 하후연이 촉으로 합류했어. 이 게임에서 모르겠지만 막 삼국지 게임에서는 되게 기분 좋은 상황인데 장료랑 하후연이 저렇게 오면은 굉장히 기분 좋지. 어, 꺼져 이게 하나? 어? 어디서 꼬리를 치니? 보니까 러시아족인가 그쪽에 동굴 안에, 동굴 안에 있던데? 바, 슬쩍 바, 제가 슬쩍 봤거든요 어제. 어, 이거 힘내? 이백 원 줄 테니까 힘내? 동굴 한번 가보자. 동굴에 또 이, 뭐 있을 거 아니야? 어, 그래? 동굴이 이쯤 있지 않았나? 성선 그로브. 아, 여기가 아닌데? 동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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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굴 어딨니? 동굴아? 동굴이 여기, 이 근처, 이 근처 내가 봤는데 전에? 동굴아? 동굴 없니? <laughs> 동굴?
이상하다. 저번에 봤는데 이런 눈 덮인 지역에서 여기 동굴 있지 않나? 동굴이 안 보이니? 어, 여기, 여기 있다. <laughs> 동굴, 동굴! 우리 동굴이! 뭐야 이건 또. 장례식. 좋아, 평판을 얻었다. 미스야마를 선적해주기로 했다. 곧 갈게요. 좋아, 동굴. 무슨 국기 왜 이래? 국기 마음에 안 드는데? 어디 스웨덴이야? 저 새끼가. 과연 동굴에 뭐가 있을까? 나 진짜 굉장히 기대돼. 안녕하세요. 저 동굴 탐험 왔는데요. 계세요, 누구? 동, 이, 이, 이 동굴이야? 들어간다. 흠. 가자. 음, 뭐가 있을지 몰라. 오. 대마도 꿀땅, 그러게요. 풍, 풍족이. 오, 깜짝이야! 존나 많네, 이 새끼들. 이제 뒤질라고. 어디서, 어, 이 새끼, 돌았나? 야. 컴온. 얘들 뭐야, 이 새끼들. 도, 도적 새끼들이야? <clears throat> 뭐야, 여기 갇혔어, 이 여자. 비켜? 비켜? 응, 죽어? 옷게 많은데? 하! 이 새끼. 자, 이제 안, 이제 안 날리네? 일본 공사가 왜 여기에? 그러게요. 용병인가? <laughs> 얘네 용병 뛰러 왔나? 저 칼, 저 긴 새끼가 대빵인 것 같은데? 딱 보니까? 딱 본세가 그거야. 대빵이야, 저 새끼가. 뒤질라고. 아, 돈 얻었다. 서포트 벨? 응, 죽어? 저 새끼 안 내려온대? 저 새끼를 주의해야겠다. 저 칼 긴 새끼. 안 내, 안 내려오네?
야, 뒤질라고. 이 새끼가. 야, 야, 빠. 야, 마. 저 안 내려오네? 야, 한 번 더 있다, 야, 한 번 더 있었는데? 여기 있다. 안녕? 끝났나? 더 있네? 이 새끼 어디서 나왔어? 야, Hey, hey guys. 잘 가? 여기 뭐 하는데야? 일단은, 야, 너, 내려와봐. 이 새끼 여기서 뭐하냐? 니가 와. 헤이, 당신이 오세요. 와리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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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리가리. 어, 어, 새끼. 개색! 한 마리 돼? 아, 여기 도들이 도예상들 거래하는 곳이구나. 책이네? 야, 너 이 새끼, 이 위에서, 여기서 얘랑 뭐했어? 남민아 뭐했니, 여기서 얘? 남민아, 괜찮아? 왜 피부가 하얗구나? 잘 있어? 끝난 것 같은데? 저자가 명검. 음, 노예들 잡아서 여기 팔았구나. 그래서 노예. 어허, 왜 여기, 여기 뒷길인가? 안녕하세요? 오, 뒷길도 있네? 아, 처음에 길이 이렇게 두 개 있구나. 아, 이런 엄청난 비밀이 있다니. 역시 게임을 아주 굉장히 잘 만들었어. 일단은 우리의 승리군요. 근데 쟤는 뭔데 저기 갇혀, 갇혀있냐? 저 뭐... 안녕? 밥이 이거니? 나도 <laughs> 꺼내, 꺼내줄까? 안 될 것 같아. 어, 잘 있어? 좋아. 뭐 얻었지? 뭐야 이거? 이나 하우 홀은 퀘스트 아이템 팔지 마시용. 바트다드 소드 무라사메 내 마눌. 아, 니 마눌? 폴 플레이트 아머 소고트 베일. 내 거보다 아, 저, 좋은 건 아닌데 괜찮네? 이거 뭐야? 퀘스트 아이템 팔지 말라고? 무라사메. 허허. 농부 뭐야? 나 이런 저런 애 는 적 없는데? 이 아이템들을 줄까? 우리 용병들한테? 너 쓸래? 너 쓸래? 너 장비 줘봐. 이거밖에 없냐? 너 이거 써라. 이거 무라사메. 이거 써. 이거? <laughs> 너 지금 뭐하는 애길래 체력이, 체력 십팔. 너 체력 몇인데? 십칠. 지금 십칠? 그래? 넌, 넌 힘 몇이니? 십이? 너 안되겠다. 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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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넌 안 될 것 같아. 딱 봐도. 내가 밟을게 한번. 어, 되네? 어, 이, 이년. 야, 너 이거 써, 무라사메. 어, 존나, 존나 좋은데? 너 이거 써? 내 선물이야. 그것보다 이 이나하우 호른 퀘스트 아이템 팔지 마시오. 이건 도대체 뭔 템이길래 퀘스트 아이템이라는 거지? 어, 굉장히 궁금해지는데. 퀘스트 아이템이라. 아니, 이 새끼는 뭐야? 야, come on, come on. <coughs> 오 점 영, 육 점 일. 내가 더 빠르다. 내가, 내가 더 빠르다. 서라. 내가 니보다 일 점, 일 점 일 빠르다. 그래서 의술 안 찍음? 찍었어요, 의술. 지금 의술만 찍고 있는데? 딴 거 안 찍고? <coughs> 좋아. 우리 조선의 활을, 활의 무서움을 보여주자. 와, 굉장히 길구만, 대형이. 좋아. 적들이 보이면은 화살을 난사한다. 어, 좋아. 카일리 선빵 아주 좋아. <clears throat> 적들이 오고 있구나. 화살을 쏘거라. 좋아, 우리 사수 잘한다. 와, 이기겠는데 알아서? 옆에 있잖아요, 의사. 근데 지능, 지능 더 올려야 돼야지. 지능 더 올려야 돼요, 저거. 아까, 아까 해가지고. <coughs> 한번 어그로 끌어주고, 빼주고. 어, 잡았네, 총으로? <coughs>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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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가 대장이냐? 죽어라. 저렇게 어그로 앞에 끌고 있을 때, 앞에 가서 다 죽여버리는 거지.
보병 돌격. 좋아. 죽어라, 이 멍청한 새끼들아. 거기가 니, 거기가 니들의 무덤이다. 하, 새끼야! 아니? 뒤를 보세요! 죽어라. 우리의 완벽한 승리로군. 로마, 로마 상태가 어떤? 로마? 로마 같은데? 어, 잠깐만. 얘네를 내가 넣기에는 내가 돈이 없어. 대신 포로를 넣고, 너네는 내가 미안하다. 너네, 너네는 내가 늘 그냥 넣자. <laughs> 넣어줄게, 특별히. 특별히 넣어드림? 됐어. 화장하고. 오, 템 좋아. 오, 레벨, 레벨 up 했네? 페르시아? 우리 페르시아 님들은 상태가 어떤지 봐야지. 우리 페르시아는 그대로인데? 페르시아는 그대로인데? 달라진 게 없어. 로마가 좀 세질, 로마가 좀 세졌을 것 같아. 로마가 딱 맞네. <coughs> 와, 이게 다 로마야. 보라색깔. 툴루성부터 시작해서 여기 카메즈, 카메성에서 여기 다 로마다. 보라색깔. 로마 큰데 이제? <coughs> 호. 이제 돌아가자. 다시 우리의 집으로. 가우나스. <coughs> 그르단, 그단스크. 오, 역시 대마도가 아주 꿀땅이야. 대마도 덕분에 돈이 허비가 없어. 시장 이거 팔아. 이거 팔고, 이거 마늘 이거 팔아야 되지 않나 이거? 이거 이 뿔, 뿔 말고 이거 세 개는 팔, 팔아야 되지 않나? 쓸데없는데? 일단 놔둬야겠다. 빵빵빵 빵빵빵. 됐어. <coughs> <clears throat> 일로와. 너 내 눈에 띄었다. 일로와. 자, 내가 이제 레벨 했지? 오, 통솔력. 아, 근데 통솔력 이게 올 찍었으면은 딱히 찍을 필요 없잖아. 이제 부대도 다 못 채울 것 같은데. 일단 우리 우리 의사 지능 찍고 됐어. 그 다음에 우리 비올레타. 비올레타는 음, 너는 훈련, 훈련 교환이니까 어, 너는 그냥 힘 찍어라. 어, 됐어. 그 다음에 우리의 카일리는 레벨 안 했네? 아, 근데 솔직히 지금 찍을 필요 없잖아. 카리스마를 찍을 필요 없잖아. 부대도 다 못, 어제 못 채울 것 같은데 내가. 차라리 힘을 찍어서 날 해야 하지 않나? 나 돈 많을 때. 아니, 그럴 리 없을 것 같아. 내가 돈 많을지 않을 것 같아. <laughs> 돈, 내가 돈 많을 리가 있을까? 이 새끼 일로와. 나 닐, 닐 잡자. 좋아. 이런 도적 새끼들 역시 멍청하군. 개도를 하는구나. <clears throat> 자, 쏘아라. <clears throat> 도시? 내 도시를 먹을 수 있을까 내가? 도시. 좋아. 학살을 한다. 자, 보병 돌격. 우리 공, 우리 공병님들을 안 다치게 보병, 보병 가세요. 우리 팀, 우리 부대는 공, 우리 부대는 공병이 우선이에요. 이 새끼 잘라주고, 오케이. 죽이고, 죽이고, 잡고, 안 죽었네? 죽어라! 우리 팀에 왜 기병이 있냐? 아까 넣구나, 내가. 경장기병. 중기병? 중보병. 허니. 일단은. 자, 얘 비싸 보이는데? 얘 넣자. 얘 놔두고. 좋아. 템. 다 팔아.
가우나스. 타타타타타타타타타 따라따따따따따따. 이거 다 팔고. 밥을 이렇게 빨리 먹냐 돼. 근데 밥을 이렇게 빨리 먹어. 됐다. <clears throat> 주점에 혹시 포로 중개병 없네? 핫산도 있네 여기. 모스크바. <coughs> 카스틸리와 헝가리와 동, 동맹졌습니다. 아예 안 찍었는데 아직? 아직 안 건드렸어요. 뜨뜨뜨뜨 잠깐만. 페르시아 나랑 사이 안 좋지, 안 좋은 거 아니지? 저번에 나랑 사이 안 좋았었는데 내가 뭐 해가지고. 아니겠지? 우리 페르시아님들은 나를 안 싫어할 거야. 지나갈게요. 좋아, 안 싫어, 안 싫어한다. 그러면은 수사로 가서 어, 뭐야 이건 또. 좋아. 명성을 얻었다. <clears throat> 주점. 우리 아니 미친. 이거 말, 못, 이거 뭐, 못하나? 아무 사이 아님. 여기. 아, 근데 저번에 어 깜짝이야. <laughs> 설사 여기 저번에 내가 뭐 해가지고 페르시아 사이 안 좋았, 안 좋았었는데, 아니 저번에 내가 뭐 했어. 근데 뭘 했는데 뭐 사이가 안 좋아졌어. 내가 뭐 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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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내가 뭐 종교인을, 종교인을 뭐 했나 그랬을 거야. 그래서 뭐 사이 안 좋아졌는데 다, 다시 좋아졌네? 안 죽어? 하! 아니 못 올라가네? 또 있어? 저기 있구나. 이 새끼야. 일로와. 피해주고 이렇게. 새끼가 어디서 활을 자꾸 쏴. 어, 낙타다. 낙타. 아. 주점. 안녕? 잘했어? 우리 포로 중개업자가 어디 있을까? 어, 진주성? 아, 그래. 재밌게 해. 나는 바빠가지고. 조선이다. 농부? 아니야, 아니야. 난 지금 농부랑 놀 때가 아니라고. 난 지금 사업을 한다고, 사업. 빨리. 이 포로를 빨리 팔아다 옮겨야 돼.
그리고 농부한테 가서 약탈자 잡은 다음에 그거 잡아서 포로로 팔고. 이게 얼마나 개이득이야. 아, 이거 딱 여기 있네? 팔겠소. 와, 삼천삼백오십 원? 아, 삼천삼, 삼천백사십사 원? 신사, 신상 반갑소. 자, 나 팔 개 있소? 현악기는 또 뭐야? 아니, 음. 와우, 칠천 원? 존나 비싸네? 괜찮은 게 없는 것 같구만. 뭐 무기가 현악기야, 근데. 나가자. 노예 투창병, 포로중개업자. 혹시 여기 누구 있나? 계세요? 안 계시네? 그러면은 아까 여기였지? 말? 무슨 말? 뭔 말이요? 나 말 말한 적 없는데? 자로포트 마을. 자로포트 마을. 어디야? 여기네? 내가 가서 구해드리다. 공격! 얘네 마을을 싸울 때 활을 안 쏘네, 애들은. <laughs> 너네 근데 활, 동병을 활을 안 쏘냐? 타는 말. 말? 왜 내 말 어때서? 얼마나 귀여워, 당나귀 조그만 거. 얼마나 깜찍해. 가자. 조져. 좋아, 이 새끼. 이 새끼들. 얌마! 하, 새끼야. 물 존나 깊네. 이게 뭐야? 물이 왜 이렇게 깊어, 여기? 어, 야, 소중한 의병이 죽었어. 출발. 아, 사수가 죽었어? 소중한 사수가 죽었다니.
와, 역시 풍배수야. 강해. 의병 또 죽었어. 씨발, 말도 안 돼. 미친. 너네 가져. 필요 없어 나는. 난 그럼 코모도, 코모도 안 가진다. 뭄바이 고로왕조. 뭐야, 이거. 주, 주점에서 젊은 수도승이 이 땅의 종말에 대한 설교를 접하고 있습니다. 그가 약간의 기부를 하고 하면 이건 또 뭘 해야 되는 거야? 아, 나 이건 또 뭘 해야 돼? <coughs> 깜치가 당나귀를 앞, 앞으로 하고 타고 다니다니. <laughs> 아니야. 나와 동키는 한 번도 죽은 적이 없다고요. 나와 동키는 일심동체야. 버릴 수가 없어. 이것도 뭘 해야 돼? <coughs> 이 번? 명성 얻었네? 허. 주점. 안녕? 잘 있어? 느느느느. 바리나시성. 어, 이 새끼 뭐야? 일로와. 내 눈에 띄었어, 이 새끼들아. 너희들은 내 눈에, 내 눈에 띄면 안 됐었어. 오 점 이, 육 점 영. 컴온. 컴온, 강탈자 도적. 우두머리? 컴온. 너희들은 곧 뒤질 운명이다. 뒤졌어. 좋아, 우리 부대는 여기서 대기를 한다. 대형 유지. 돈 모아서 좋은 용 사죠. 그래야죠. 좋은 용 사야지, 돈 모아서. 보병 돌격해라. 비켜봐, 얘들아. 야, 비켜봐! 갇혔어, 나 여기. 야, 비켰어, 비켜! 비켜, 이 새끼들아! 역시, 도적단들은 참으로 약해 빠졌구나. 뒤져라. 아니? 감히 나를 때려? 죽어!
아, 근데 무사시나 그런 애들 좋은 애들 사, 얼마예요? 걔네 보통 전에 만 얼마였는데. 좋아. 포획, 포획. 헐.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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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끼리병! 코끼, 코끼리병! 어, 놓고 싶다. 하지만 돈이 이백 원 들어. 하지만 저걸 갖고 싶어. 하지만 이백 원 들어. 아, 아, 코끼리병. 아, 코, 코끼리. 가, 갖고 싶다. 코, 코끼리 갖고 싶다. 끼끼 코끼리 갖고 싶다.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면 좋지가? 코, 코끼리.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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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끼리 고용! 아! 됐어. 이거는 다 갖고 와서 화장해주고 아이템 팔면서 사선물이 뭐야? 아이템 팔고. 아, 나 미친 이런 도적 새끼들 가면 또 나를 또 공격을 해? 이런 개 미친 새끼들. 저 사람이야? 아니구나. 역시 대마도야. 짱 좋은 대마도. 하! 어딨지? 여기 있구나. 여기 다 있네? 이 새끼들 다 피해주지. 어디야 던져봐라. 너희들의 허접한 그 실력을 나를 잡을 수 있을 것 같아? 아니 전혀? 죽어. 아, 왜 네가 죽냐 근데. 아, 이 새끼! 감히 날 두 대 때리다니. 칭찬해주지. 하지만 날 이길 수가 없다. 시장 상품상인 타타타타 따다따따따따따따 따라따따따따 팔고 다음에 여기서 먹을 거를 헛 헛 헛 헛 헛 헛 헛 많이 사 많이 사 많이 사. 좋아. 그다음 이거를 이렇게 옮겨서 됐어 됐어. 완벽해 완벽해. 주점 가서 포로 중개업자가 없네. 포로 중개업자 필요한데.